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든 분들의 애증의 종목이죠. 도지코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삼월 삼일 추천드린 수익 종목을 보시면 사천백 원대, 사천백 원대 추천드린 가스코인 하루 만에 십팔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고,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남겨주시면서 회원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스 보시면은 매수가 사천백오십 원에 매수하시고 수익률 십팔 퍼센트 수익 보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흐름과 종목 분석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저희 정보방 회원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드리고 있다 보니 더 좋은 가격대에 더 큰 수익을 벌어가시고 있고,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면서 저희 회원분들 역시 엄청난 수익을 챙기셨는데요. 앱토스 놓치신 분들을 위해 제가 후발주자로 찾아낸 이 코인 역시 주요 지지라인만 지지해준다면 박스 매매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약 사백 퍼센트 동일하게 수익을 여러분들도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위에 번호 문자 일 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낼 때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 급등 나오기 전 타점 받아가셔서 영상 보신 분들 모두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고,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봉상 크게 봤을 때 도지코인은 삼각수렴의 형태를 띠고 있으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조금씩 올라가는 삼각수렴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지 물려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삼각수렴 저점까지 추매 타이밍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현재 기준 팔십팔 원부터 칠십육 원까지 분할 매수 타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하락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짧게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짧은 매도가는 구십삼 원, 구십팔 원 이렇게 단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아 보이며, 중장기로 가져가실 분들은 매도가 백이십 원, 백사십 원, 크게 본다면 백구십 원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손절은 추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칠십오 원만 이탈해주지 않는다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비중을 줄이시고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와 같은 종목 및 단타 종목 자세한 타점 확인하고 싶으시면 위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전에도 톤코인 저희가 이월 이일 목요일 매수가 천칠백삼십 원에 매수 이유까지 체크해드리면서 타점을 드렸는데 두 배 이상 상승해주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 똑같은 금액으로 코인 투자를 하셔도 저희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고, 급등 나온 종목들 뒤늦게 매수했다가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은 손실을 보고 있는데, 일월부터 지금까지 이런 수익 한 번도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매매 방법만 바꿔주셔도 최소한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는 일은 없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종목 이름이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물려있는 종목 가격대별 대응 방법까지 싹 다 잡아드리면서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지 말고 영상 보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외에도 앱토스 후발주자 단타 종목으로 돈 벌어가실 기회가 널려있기 때문에 삼월부터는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수익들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이백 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일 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